네, 이를 악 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런 경험이 처음이어가지고 이게 뭐지? <laughs> 이런 심정이었는데
제가 붙을지 안 붙을지? 아, 그거는 아직 예상 못하지.
솔직히 어제까지는 조금의 자만을 했어요.
되게 진지한가? 예능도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저희 팀 컬러는 좀 빠르고 스피드하고 에너지 있는 그런 팀을 만들려고 했어요.
닥치고 공격? <laughs> 기동력으로 승부를 보려고, 예, 수비 진영이 갖추어지지 않았을 때 깨부시는 게 오히려 득점력을 높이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신장이 조금 큰 선수들 위주로 가드를 어차피 좋은 가드를 놓칠 바에는 아예 신장 큰 선수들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공격이 최대한의 방어라는 생각을 갖고 공격농구를 많이 지향하고 싶어요.
분위기 좋습니다. 아이고. 오, 형 왔어?
오셨습니까?
어휴, 예. 오셨습니까?
잘해보시죠.
네, 김 감독님 오셨습니까? 아유. 다 알아? 누군지?
보고 있잖아, 그래서.
아니, 여기서 아는 사람 몇 명이나 돼? 난 농구하는 거 하나도 못 봤어.
이래놓고 달랑 우승한다니까.
네, 아닙니다. 아유, 야.
어휴, 뭐야.
어휴.
아이고.
여유가 있으시니까 늦게 오시는구나, 역시.
아, 오셨어요.
다크호스 오셨어요?
인사 똑바로 해야지, 형. 어?
아, 다행이다, 주엽이 선배인 게.
아, 이거 형 뭐 보면 알아? 우리가?
누굴 뽑아야 되나, 진짜.
형, 딴 거 다 괜찮으니까 나는 이상윤은 안 건드리는 걸로 해서.
아, 1순위는 나도 이상윤이지.
아, 나 이 사람 쓰레기네, 이거 진짜 멘탈이. 남의 걸 지금.
야, 쓰레기까지 나왔어.
이상윤 건들지 마.
난 딴 거 다 필요 없어. 난 2번 선수만 데려오면.
누구? 2번?
2번 선수 데려오면 우리 집에 인사도 좀 가고. 우리 엄마가 좀 과하게 좋아해서.
아, 이상윤 잘생겼다.
또 몸 푸는 것도 보는 거야, 형?
추워서 일어나서 보는 거야.
가만히 앉아있다가 몸 푸니까 일어나 놓고?
일어나서 봐.
예, 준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하이 간다, 하이 간다. TMI. 오.
아직은 초반이라 좀 정확성이 좀 떨어지네.
지금 추우니까 아무래도.
참 긍정적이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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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에이.
다들 연습 많이 해야 되겠다.
나 먼저 집에 가도 돼?
그냥 해봐. 뒤에.
겹치자. 아, 거기다 왜 패스를 하냐고.
35.
아, 이거 봐.
에이.
아니, 거기다 패스를 주니까 당연히 미스를 당하지.
데리고 가서 가르쳐.
진짜 안 했네. 박재범의 포인트 가드로 해보는데.
약간
오, 레드 플로우. 드리블 좀 치네.
박재범은 드리블이 좀 되는데 스피드가 없네. 이거 봐, 이거 봐. 스피드가 안 되니까 수비가 쫓아가. 3대3 농구나 해야 되겠는데.
밥이나 먹자, 씨. 내가 이거 먹으면 형 내 통째인가?
그만 먹어.
소고기야, 소고기. 이것도 괜찮아.
쟨 머릿속에 김밥 이상윤밖에 없어, 쟤는. <laughs> 먹는 거에도 관심이 많아.
속에 있는 말을 절대 남들 앞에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 28번 괜찮아.
약간 지원이 형이 뽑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 이상윤 아니면 다니엘 헤니라니까 나는 1순위가.
하프! 하프, 하프!
아! 근데 28번 오승환이 괜찮긴 한데 확실히 선수 출신이라 욕심이 좀 많아. 볼이 좀 오래 갖고 있지.
지원이 형이 아주 분석을 잘해. 그냥 앉아있다가 지원이 형이 얘기하는 거 듣고서 선수 선발하면 되겠어? 농구의 깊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우지원 감독은 그렇게 경계 대상은 아니고요.
저는 국가대표 코치를 했었던 경험이 있고 주엽이 같은 경우는 해설위원 말고는 아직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 따라오지 못할 것 같은, 네, 평생.
3점은 안 돼.
3점은 안 되는구만.
아, 진짜 내가 저걸 보고 있어야 돼?
아, 열심히 하잖아. 아유, 진짜 열심히 하네. 지금 오늘 드래프트에 나온 선수들끼리의 팀의 조합이잖아요. 조합이 좀 안 맞으면 그 선수가 좀 묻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명도 안 뽑아도 상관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7명이면 대충 봐도 30명은 나와야 되잖아. 다음 게임은 잃지 않겠지?
상현이 나왔네. 갑자기 주엽이가 말이 없어졌는데? 어? 고개가 절대 이쪽으로 안 돌아가고 김밥 타령 안 하고 오로지 저쪽 지금 이상윤 쪽으로만 가 있어 지금.
야, 저 슛 봐라 저거. 아우, 자 이제 그만 봐도 돼.
안 다치게 좀 해줘. 아니요, 뒤에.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이상윤 1순위 할만하네.
슈팅력 좋네.
농구 실력이 어떠네, 뭐 득점력이 좋네, 뭐 이런 건 사실 의미가 없어.
엄마가 좋아하는 거야?
그냥 이상윤이잖아. 이 얘기를 하자면 1번이나 2번 정도에 뽑힐 수 있는 기량은 아니고.
농구를 같이 함께도 했었고 이미 알고 왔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마음에 염두를 해두고 있었고요. 김혁 저게 다야.
그래 나도 뭐 김혁이 제일 낫지 뭐.
쓸데없는 문제다.
그래도 저도 1순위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김혁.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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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저거 나가야 돼.
그래서 슛줄은 그런 있는데 슛은 없긴 없다.
슛이 들어갈 슛이 아니야.
미들슛은
미들슛까지는 괜찮은데 멀리에서는 좀 딸려.
다들 슛쟁이들이라 다 슛이 딸린다고 이런 소리나 해쌓고 있으니 막.
준이 형은 보니까 슛만 하나 들어가면 체크야.
네가 왜 내 스타일을 참가를 해?
그럼 누가 당신들처럼 넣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아이, 무서운 사람.